불편한 노인이나 장애인들을 위한 컴퓨터 게임이 개발됐습니다. 12명의 교수가 매달려 개발한 이 프로그램은 가벼운 운동과 함께 게임을 즐기도록 고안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인범 기자입니다.
모니터 앞에선 노인 두 사람이 열심히 발판을 구릅니다. 속도를 높이면 화면 속의 캐릭터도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양떼를 몰면서 제주 올레길을 따라 걷는 컴퓨터 게임입니다. 10여 분간 즐겁게 걷다 보면 등줄기가 촉촉해집니다.
노인을 위한 게임기로는 아주 적합합니다. 참 재미있고요. 예, 스태미너도 생기는 것 같고.
애들이 하는 것만 봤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좀 젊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 게임은 호서대학교 교수 12명이 매달려 개발했습니다. 복지학과 간호학 전공 교수들의 자문을 바탕으로 게임과 전자공학 교수들이 제작했습니다.
내가 움직인 대로 따라 움직이는 캐릭터가 있다 하는 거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시는 것 같았고, 또 운동 효과도 있어서 운동하면서 또 둘이 같이 경쟁하는 것처럼 이제 뭐 비교도 하고 얘기도 할 수 있는.
호서대학교는 국내 대학에서는 최초로 게임공학과를 개설해 세계 시장을 겨냥한 게임 프로그램 개발 프로젝트를 3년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게임은 흥미와 건강을 더해주는 요소를 추가시켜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상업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TJB 뉴스 이인범입니다.